뒤에 있잖아.
맞아.
형이 나보다 앞에 있는 적이 한 번도 없잖아.
그래서 아까도 뒤로 샜잖아. 그래서.
그렇지.
어.
그러니까 늦으니까 튀어나가는 거.
어. 어.
근데 너 상관없어. 그냥 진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
수를 일단 많이 늘리려는 생각이 기본인 것 같긴 한데 의도했든 안 했든.
아니지, 수를 늘리려면은 오히려 그렇게 하면 안 돼.
근데
그게 왜냐면 그게 수가 적으니까. 근데
태연이 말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기본이 롱볼은 당연히 땅볼보다 힘들잖아.
아까 태원이 말대로 해야 수가 많은 건 맞지.
음.
근데 이제 애들이 그걸 모르니까.
음. 그러니까 기본이 저건데 우리는 <laughs> 어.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 궁금해서. 논란이 될까봐 조심히
어.
아니야, 우리가 나도 계속 애들한테 얘기하는 게
물어본 거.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본 거.
윙포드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시작되는 게 아니잖아, 전술이.
근데 우리가 일단 문제는 상황에 맞게 이런 걸 저런 걸 적용해야 되는데 그게 수행이 안 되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이제 알았으니까 됐어.
어.
뭐 궁금해서 물어본 거. 시간
아니야, 이게 나도 되게 궁금한 게 나도 아까 전에 안 올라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안 올라갔다고 이제 뭐라 하는 거야. 왜냐면 평소에는 올라왔으니까.
앞에서? 앞에서? 어.
근데 내 입장에서는 올라갈 상황은 아니었으니까 안 올라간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항상 욕먹으면 어쨌든 백들이 욕먹으니까 이것도 명확하게 전술을 짜긴 해야 돼.
그러니까 좀 어쨌든 좋게 얘기해야지.
아, 그냥 해. 그냥 해.
어.
못 바꿔 이제. 너무 오래 했어.
맞아.
나 그냥 물어본 거 맞추려고 물어본 거지 뭐 바꾸자는 거 아니야.
어.
리바운드 먹으러 가려고 물어본 거.
원래 있게 한번 해볼게. 노력해볼게.
아니야. 아니, 바꾸지 마. 바꾸지 마. 혼란스러워 그거는. 원래 하던 거 해야 돼. 우리 잘하는 거, 우리 잘하는 거.
응. 저 약간 학생 같은 분이 용병 같은데 되게 잘하네.
나 시작하자마자 때리면 왼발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씨.
잘 썼어.
상대가 방심할 때.
저분이 에이스네.
짱짱하지.
그래서 봤던 애 같은데. 자꾸 나 쳐다봐. 저 미드필더가 축 처지는 거 아예 따라 붙어야 되는데.
감자 같은데?
응, 감자를 안 붙어가지고 감자가 너무 튀.
한번 따라다녀볼까?
근데 그러긴 저 친구 체력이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냥 빠져나갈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냥 체력이 너무 좋아.
어.
그냥 기다리죠. 쫀해서 그냥.
아, 요즘 거의 비슷한 사람들이야 다 상대방이.
그냥 저처럼 지나가면 저한테 파울하는 법 좀 배우실래요?
봐봐, 내가 방금 이거 말한 건데 재경이가 방금 여기 있었잖아요. 윙 여기서 재경이는 길이 애초에 없다니까. 그래서 킥밖에 없잖아. 방금 운이 좋았지. 한솔이가 트래핑이 돼서 하는 거지.
이렇게 잡고 돌아서 갈 수 있으면 해도 되는 거야?
에? 뭐라고?
이렇게 잡고 풀백이 돌아갈 수 있으면 뭐 그래도
예. 예. 아니지. 풀백이 방금 이만큼 내려와서 더 쉽게 이 윙이 따라붙어서 요 땅볼이 길이 있고 윙이 올라와서 땅볼 길이 막히니까 킥할 수밖에 없어.
그냥 어려운 길을 선택한 거지.
운이 좋은 거야. 근데 이제
이런 거를 배워야 돼.
아니, 야, 태연아, 내가 궁금 질문 하나만 해볼게.
어?
아, 내가 백이잖아.
어.
그러니까 사실 지금도 내가 안 올라가서 욕을 먹어. 아니, 욕은 먹은 거 아니야. 애들 올라오라고 한 거야. 왜냐면 나는 여기서 아까 우리가 말한 대로 센백이 나를 줘야 내가 시작을 해야 윙포드가 나한테 오고 툭 하고 센터포드가 툭 오고 이렇게 되잖아.
어. 그치,
근데
지금 그 얘기,
그치.
봐봐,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근데 내가 지금 원래 우리는 올렸으니까 올려달라 한 거야.
어.
근데 이제 내가 말하는 거 이거야. 그럼 이 시작이 나는 센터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냐면 병규가 형만이가 받아서 나한테 한번 탁 치잖아.
어.
그럼 내가 끝나. 아, 내가 이렇게 벌리고 있잖아. 분명히 난 처음에 달라고 같은 라인에 있어. 근데 얘가 날 빨리 주면 내가 빨리 윙포드를 줘야 돼. 그럼 윙포드가 여기서 김현지든지 날 주고 이 플레이가 시작되는데 얘네가 여기서 한 번 탁 쳐 나한테. 우리 공간이 좁아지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그 순간 올릴 수밖에 없어.
공간이 죽어버린다 이거지.
끝났어. 끝났어. 그러니까 올릴 수밖에 없는 거야. 내가 궁금한 거는 그러니까 이 시작이 나는 센터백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연쇄적으로 이 얘기를 다.
그때 우리 술 먹을 때 내가 그 얘기했잖아. 센터백이 그러면 치지 말고 먼저 날 주고 받을 생각을 다시 받고 미드를 주면 어떠냐 이거야.
아, 뭐야, 뭐야.
원래 이렇게 하는 게 포백의 빌드업이 아닌가 싶은 거야 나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가 그거를 놔둬갖고,
예, 정석은 그게 맞는데
그치. 그러니까 나도 왜냐면 나도 그래도 한양대에서 이렇게 어깨너머로 이걸 배웠으니까 자기사들을
많이 봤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센터백들이 골 존을 우리 치고 다니면은 사실 그게 안 돼. 지금도 이거 킥밖에 없잖아. 사실 이게 이제 내가 말한 그럼 만약 우리는 왼쪽에 왼발잡이에서 킥 못 차는 거잖아.
어려운 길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병규니까 가능한 거고 재경이는 이게 몇 번 되니까 계속 하는 거고 재경이가 지금 이 킥이 잘리면 재경이는 수비를 가담 못해.
어.
이론적으로는
내가 아까 그 말 한 거야. 나는 뺏기면 욕 존나 먹는데 계속 올라오래.
아니 그러니까 더 근데 내 말은 그 밑에서
근데 뺏기면 사실상 욕을 먹는 거야.
나이스!
우와! 야, 뭐야!
이 플레이가 맞다고 하면은
경규 나이스! 네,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선장이 없잖아 사실. 그럼 센터백이 선장을 할 거면 센터백이 올려 이러면 올라가든지.
경규 good!
그렇게 오래 했기 때문에 맞춰. 나 왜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
아니 나도 어쨌든 이게 나는 사이드백을 돌리는 게 인문이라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올라오라고 하면 난 올라가야 돼.
이성적인
<laughs> 내려가라면 내려가고.
어려워.
근데 이제 한석이가 여기 섰을 때는 아니 올라와 달라고. 근데 한석이는 나름대로의 개념이 있어. 왜냐면 상대 윙포드가 여기 있잖아.
자기가 어그로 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상대 윙포드가 여기 없으니까 더 올라와줘 이거지. 그냥 없잖아. 원톱이잖아. 그러면 그냥 올라와.
나도 그 생각이었던 건데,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원래 빌드업을 하려면은 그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생각해. 상대가 쓰리톱으로 윙포드가 이렇게 벌리고 있어. 그럼 우리 못 올라온다 이거.
나는 이게 좀 엄밀히 말해서 궤변이긴 한데 맞추는 거지. 이 네 명은 공격이 일이 아니어서 원래 올라간다는 게 수비가 먼저여서 올라가는 거는 선택적인 거고.
그러니까 수비가 먼저잖아. 슈팅스타에서 신세계가 이거 얼마나 세계가 수비가 1백이야.
배차적인 거라 이거지. 아, 자꾸 안 하는구나.
공격을 좋아해.
걔는 지금 주먹받고 싶어하는 차라리.
그래서 우리가 막 이제 박살나는 경기를 보면은 인터셉트에서 여기서 수비수가 없어요. 수비가 와서 진행을 그러니까 정석을 따지면은 그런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맞추는 거지 뭐. 오래 찼던 거.
그치. 수비가 1백. 골을 넣고 왔는데도 그래도 수비가 1백.
근데 옛날에 모르는데 동네에서 그냥 앞서는 경기를 많이 했었으니까 그냥 막 해도 됐었는데 근데 지금은 상대방이 다 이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때는 우리가 그냥 그때 수비는 그런 거지. 옛날에부터 했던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고 만약에 원투 우리가 인터셉트 받고 걔네 바로 원투 줘. 우리 센백 두 명이 알아서 할 때 믿어 이거고. 근데 그때는 그냥 우리 앞에서 다 존나 열심히 뛰었어. 아, 지금도 동찬이가 좁히니까 바로 백한테 뭐라 하잖아. 올리라고.
지금은 승민이가 너무 높아서 잡을 수가 없잖아.
저 수빈이한테 근데 안 올라왔다 뭐라 하는 거야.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볼이 뒤로 가잖아.
계속 계속
쟤는 지금도 낮다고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동찬이가 계속 나한테도 계속 올리라고 올리라고. 아니야, 나 받아서 올릴 거야. 아니야, 올리라고. 올려줘 그냥. 그러니까 정식이야.
나도 잘 모르겠어. 일단 모르겠어서 물어본 것뿐이야. 아무 의도가 있진 않아.
태현이가 말한 대로 그 정석 빌드업을 하려면 사실 리턴이랑 이런 것들이 기본 실력이 조금 되긴 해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등지고 플레이를 우리가 잘 못하니까.
그래 그러니까
미드필더 말고는
아, 나이스 킵!
우리 등지고 우리가 잘 못하니까. 나도 등지고 또 달려야 돼. 나도 자꾸 이걸 못하는 거야.
근데 우리 팀 1쿼터가 좀 힘들긴 해.
우리는 항상 1쿼터가
사실 늦참하고 싶어. 뭔가 1쿼터 늦방 느낌이 너무 힘들어. 그쵸? 1쿼터가 조금 많이 힘들어.
우리 K7에 모여서 1시간 하니까 집에 가서 나면서
아, 1쿼터 항상 1쿼터에 턴 우리가 약한데 2쿼터밖에 안 하는 거야. 우리 3, 4 있었는데. <laughs> 아, 그래서 그러네.
아, 3, 4가 없어가지고
상대방이 신나거나 지쳤을 때 우리가 재밌는데 우리가 1쿼터 때 이제 우리가 같이 들어가면 너무 힘들어.
어. 진짜 지구력이 있나 보다.
특히 너무 힘들어.
내가 뛰면서 느낀 거는 상대방이 너무 신을 많이 넣어. 1쿼터.
그리고 3, 4에 항상 처절하게.
그래도 그거라도 경기 봐야 돼.
내가
머리로.
14.
아무래도 잠 바꿔 내가겠다. 너무 춥죠?
너무
근데 아웃해야지 우리.
진짜 잘 아, 씨.
백 저렇게 올려서 하면은 약한 팀 만나면 우리가 진짜 신나는데 백들이 잘 모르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한 게 맞잖아. 예전에는 이런 팀이랑 한 게 아니고,
봐봐, 지금 이렇게 하면 공격수가 순간적으로 5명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주도권이 있고 사람이 수를 많이 갈 수가 있었는데
봐봐, 이런 축구가 어딨어. 안쪽 윙백이 여기 있는데.
그게 우리가 이제 이게 프로젝트가 안 되는 거야. 그냥 약간 뛰고 이런 게 되니까 저런 식으로.
근데 이게 또 먹히긴 해. 왜냐면 순간적으로 공격 숫자는 많아지니까.
아, 그걸 하려고 한 거지. 뭐 이렇게 저렇게가 안 되니까 우리가.
근데 사실 이쪽 올라가면 원래 저쪽은 안 올라가는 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막 그 라블 피하냐 그거 말고는
어, 다음 뭐 데뷔도 하고 해야 되니까. 사이드!
이게 계속 부딪히는 게 회식 자리에서도 항상 부딪히는 게 태연이가 말하는 게 사실 정석.
음.
완전 완전 정석.
그렇지.
빡세게 정석.
그게 기본인 건데 우리가 기본이 없으니까.
지금 이게 다들 말하는 게 바지가 얘가 윙포드밖에 없어 얘기하고 그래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나는 이 전술의 시작은 무조건 센터백의 움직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렇지.
센터백이 치고 나오면 아까 태연이가 말한 거 끝. 그러면 얘가 여기 오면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좁은데 어떻게 받아. 그리고 받으면은 윙백 공승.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가 중계에서 보는 축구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공차로 그냥 놀러 오는 거니까 다 자기 주도적으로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오래 이걸 취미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기계처럼 이렇게 정석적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고.
근데 이게 진짜로 우리가 전술에 맞추는 게 없는데 라블도 진짜로 왜냐면 봐봐 지금도 백 쓰리를 만든단 말이야. 지금 봐봐 타경이가 백 쓰리 됐잖아. 그러면 사실 이론적으로 만약 라블 이렇게 되는 거라고.
출발!
윙백이 올라가줘야 되는 거야.
Nice 무슨 nice.
2대1!
근데 1쿼터 때는 백 쓰리로 아무도 안 꼈으니까 안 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또 이렇게.
아니 저것도 맞아. 윙백이 뒤에서 가져가, 아니 윙백 뒤에서 가져가 주는 게 맞잖아.
<laughs> 아!
지금 승민이처럼 원래 저기서 가져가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정찬이 같은 경우는 왜 거긴데 올라오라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계속 얘기하지만 주고받고 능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laughs> 갖다 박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오히려 승민이가 잘한 게 재경이가 올라가니까 쟤가 안 올라가줬잖아요. 백 쓰리가 또 이렇게 형성이 됐잖아. 미드가 없이. 그러니까 이게 원래 백 쓰리를 계속 맞춰야 되는 거야.
Good pass, good pass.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경기를 지고 있어 1대 0으로. 근데 이제 80분 넘었어. 그러면은 이제 극단적인 전술로 가잖아.
상관없지.
우리가 본 축구에서도.
뚝배기에 다 올라가지.
근데 우리가 약간 그거를 계속해.
1쿼터부터 하지. <laughs>
<laughs> 우리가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은
근데 그래서 사실은 수비가 힘들다고 말하는 게 맨날 뺏겼을 때 우리가 수비가 없다고 맨날 싸우잖아, 애들이.
어 우리가 기본이 없어서 그래.
근데 자기는 윙백을 올려놓고 수비가 없다고 하니까.
근데 태영이가 알려주는 게 고마운데 그냥 몸으로 힘이 안.
이렇게 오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태연이는.
어, 그렇지. 그냥 연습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이게 어려운 볼이라는 거지. 안 되는 거야.
아, nice, nice.
되면 좋고 안 되면은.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볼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좀 잘 못 봐.
지금 그 얘기 하고 있었어. 우리가 80분, 85분 넘어야 하는 축구를
다 올리는 거야.
이거에 너무 왜냐면 이 축구가 재경이 한 소리가 한쪽 쓸 때만 되는 한정 축구야.
익숙해.
이거 어떻게 돼?
어.
두 시간을 가서 축구하는 거야.
아!
오늘 또 한 세 개인가 슈퍼세이브를
미쳤다 진짜. 아, 밖에 있는 거야.
얘네 그렇게 못하는 것 같다. 하나 좀 없어.
아유.
Nice.
응? 됐어. 내일 엄청 쉴 수도. 근데 또 한 이틀 축구도 풀 것 같아 지금.
이거 좋다.
이틀 자, 내일부터는 또 한팔에. 주균이 온 것 같은데 어디 가냐?
근데 아까 왔다던데?
뭔가 바타던데?
<laughs> 차에서 추워서 안 나와.
온다
간다.
한 달 없어.
올라가, 같이 올라가. 어. 오케이 오케이, 수금이 good. 때려.
됐다.
아, 야, 진짜 이씨. 아야, 가운데 봐요.
에이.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금이 good, 금이 good.
오, 빨라 빨라. 아이고 아쉽다.
봐봐.
나는 형 이게 편하잖아.
나 다 불쌍하지. <laughs> 왜?
아니 형, 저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다 불편해.
뭘 기대한 거야? <laughs> 무슨 대답을?
나도 아는데 그나마.
그냥 진짜 조금 아무 그냥 옆에 서 있었던 거 아니야?
근데 막 넘어지고 한 거지.
아까 그거 비슷하겠다. 옆에서 주꾸미가 아 했다고 저기서도 아 하고 그냥
근데 요건 그냥 맞았는데. 속으로 탁탁 맞아요.
옆에 서 있어 계속. 그러니까 이때 재경이 내려오라는 거지.
그치, 여기 있어야지. 얘도 끌려 나오고. 지금 얘가 끌려 여기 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재경이 여기 있으면 얘도 끌려 나오고 아까 전에 이제 변경이니까 이젠 늦었지. 그러니까 이젠 이렇게 가고 싶은 거야.
이거 옛날 혹시 잉글랜드 축구 아니야 이거?
아니 지금 아모림 볼 아니야?
좀 비슷하게 말하면?
아모림 볼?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20, 30년 전. <laughs>
하면 좋은데 현만이밖에 못하는 축구잖아.
어렵다는 거잖아. 그래, 그치. 맞아.
우리가 현만이가 뭐 수비 못하는 축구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아까도 말한 건 몇 명 멤버 좋을 때 할 수 있는 축구라고.
어,
나도 선출 여러 명 있으면 수비 안 한다. 너 선출 찍으면 수비 안 한다니까. 근데 우리가 이게 질 때 보면은 선출 그러니까 멤버가 다를 때 똑같은 축구를 하다가 안 되니까 싸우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
아까 커트 승민이랑 태준이가 있어.
K7 때 멤버가 많이 달라.
그리고 킥을 안 때리. 그 둘이 올리면 우리 어떻게 풀어? 내려와서 쉬운 걸 하겠는데 지금 멤버가 된다고 이 축구가 또 3쿼터 이거 하면 안 되겠지.
내 말은 그거지.
나도 선출 여러 명이면 못하지.
저런 놈 다 올라와 있을 수도 있어.
나 논수방으로만 해.
<laughs> 맞지?
나도 선출 캐디 가면 논수방으로만 해.
그치. 헬스 완전 다
그래서 우리 팀에 맞춰서 하자는 거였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야 이해가 됐어 이해가 됐어. 아니야.
저기 있잖아, 타가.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마음이 상했어. 아 저 개가 저 공이랑 계속 쟤는 체력이 진짜 너무 좋다.
그러니까 계속 저기. 아, 여기서 진짜 따라다니는 거구나.
나도 저렇게 뛰고 싶다. 밖에서 뛰는 거지 쟤.
개처럼 밖에서.
저 말 그대로 개처럼 뛰는 거야. 지치질 않네.
지금 상대방이 조금 약하고 다른 지리가 좀 빡세고 미들에서 막 지금 크릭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이게
맞아. 저번 주도 그 머리 하얀 사람 따라다니잖아. 지금 이런 거.
오.
와! 앞에 있어!
아우.
아야.
천천히 천천히.
재경이 좋았다. 재경이 좋았다.
다 축구 보려고 컴플레인.
다 어려워.
아, 요즘 이렇게 얘기를 듣고 가니까 가끔 보면은 요즘 뭐 잘 안 보긴 해도 쟤네 어떻게 움직이나.
나는 윙백 많이 보는데 근데 또 막 어제 맨유에 만나니까 맨유 3백이라서 아예 달라.
아, 그 맨유 경기 보면 안 되지 않아?
어디가 있었어?
운동했다고?
쟤 운동시켰어?
2대 0.
2대0으로 이기고. 어디가?
우리?
상대방 무너졌어.
우리 얘기하는 거야? 2대 0. 상대방이 우리보다 잘하는 것 같던데?
잘하는데 지금
생일 걸렸다. 가져가봐.
병계 슈퍼스에서
경기 중간 시즌이야.
김민재인데? 때려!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바박이? 바박이 어디 있어?
또? 안돼 안돼.
아, 근데 어려 보여.
고등학생 선출이 아니라 그냥 고등학교 선수 같은데 지금 자세가.
저 사람이 영상 서로 막 그 얘기하더라고.
소속팀이 없을 수도 있잖아.
고등학생 때?
그러니까 방출당했을 수도 있잖아. 이른 나이에 방출 못 수도 있잖아.
아니 아까 전에 누가 쟤 쳤잖아.
어?
아까 누가 쟤 쳤잖아. 근데 쟤 아까 전에 와 이러면서 나 진짜 머리 부러진 줄 알고
아, 문훈이 형인가?
아니, 바로 괜찮습니다 하더라고.
부러진 줄 알고 부러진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아, 저 어디 부러진 거 아니야?
<laughs> 어. 바로 일어났어.
아, 쟤는 현역이다. 쟤 현역이다.
바로 일어났어.
쟤 현역이다. 어? 어? 금이? 금이?
아이씨.
야, 괜찮아, 티온이 괜찮아.
잘하는데요, 우리? 그냥 이런 얘기가 의미가 없는데. 그냥 잘 패고 있으면 잘하는 거고, 그치?
이럴 때는 저 경기를 보지 말고 저기 몇 명 남았는지 봐야 돼. 안 남았어. 됐어, 그러면 했어. <laughs>
우리 진짜 축구를 이기려고 안 하고 맨날 저런 거, 야, 몇 명 없어.
아, 이거 저번 주보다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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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맨날 있잖아. 야,
이겼어.
덜 센 것 같아.
10명 없어. <laughs>
우리가 많이 와야 돼.
되게 3, 4쿼터 때 쟤네도
교체가 없어, 교체가.
3쿼터 때 전력으로 해보고 끝낼 것 같은데?
교체가 없어.
한 쿼터 때 이제 벌어진다. 그럼 이제 또 막 함부로 하겠지. 오케이, 재경이 good!
아, 지금도 재석이가 이쪽으로 내려주니까 재경이가 내려주니까. 3백이나 3백. 우리 사실 3백이라고 하는 거야.
느려. 너무 느린데 쟤네?
아, 재경이 내려왔다. <laughs>
선수 아닌 것 같아.
동찬이 해봐!
스프린트 이렇게 해야지, 동찬아.
동찬이 해봐!
보여줘. 선수 보여줘.
아, 야, 끝났다. 야, 5명 있다. 니가 좋대.
동찬이 형 멈추면 끝나.
<laughs> 동찬이 옆에 5명 있어.
달리다가 이렇게 딱 멈추는 상황이 오면 끝이야.
아, 진짜 전주는 진짜 멀어. 며느리네 할머니 생신이셔서 갔는데 진짜 멀어.
어, 애매하게
옛날에 오동코 알아? 독일에?
그래도 오늘 하나도 안 막혔어.
오동코?
2시간? 총 3시간?
약간 독일 국가대표인데 달리기만 있고.
중간에 맨날 밥 먹은 시간 빼고.
독일에 잘 없는 개념인데.
어, 그 약간 흑인 많이 없을 때.
근데 전주는 한 번 막히잖아? 한 막 4시간씩 걸려. 어, 그냥 아예 안 먹고
2002년에서 4년 사이. 약간 동찬이 요즘 골 많이 넣긴 한데 가끔 보면 그 선수.
재경이가 윙백을 잘하면 내가 이제 센터가
파이팅!
벤치요.
왜요?
인정받아야 된다고.
재경이가 풀백이 윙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근데 한솔이가 이렇게 하길 원해.
그렇네.
왜냐면 윙백이 잡았을 때, 오, 됐다. 이렇게 해야 되네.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네. 애들이 보여주잖아. 증명하잖아. PK다, PK.
히든 FC? 10번 됐다가.
PK다, PK.
1000명 중에 13명이면 우리 우리가 거의 바꿔가지고.
PK. 증명을 애들이 해주잖아. 이렇게. 맞네. 이렇게 해야 돼.
형 상대 분들이
야, 이 축구에 맞춰, 그냥.
어려 보이네.
그날이야?
페널
PK.
왜 이렇게
은희 형이 파울 당했어.
금일 뺏어내 차였어.
뭐야, 잘하네.
아우.
어,
와, 3대 0이다.
뭐 좋지 뭐 잘해줘. <laughs>
상대방이 그냥 무너지겠다.
저 감자 민수가 지쳤나? 바뀌는 중인가?
아, 끝난 거 같은데, 그냥 체력이.
내가 애들 춥다고 교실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중학교 애들.
아니, TV 조선에서 언제 줘? 그냥 존나 신났다.
잘 차. 초등학교에서도 그래도 하위권이야.
안 나왔어!
아니, 줘.
아, 저, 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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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 아.